안 창피하냐? 안녕하세요. 뭐 먹고 싶은데 애들이 안 먹어서 사기 조금 그래요.
야, 이거 별로 안 짧지 않아?
아이.
윤주원 어디 갔냐?
누가 봐도 수학여행 온 사람이다.
걔네 가고 있대 지금.
그래서 사진 찍을까?
응. 근데 오늘 날씨가 안 좋아. 비가 일로 온다. 크림 파스타. 이거는 모시조개 봉골레.
이게 크림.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거 사먹어 그냥.
봉골레 먹는 사람 아무도 없어? 내가 방금 얘기한 거 빼고. 다정한 척 이거 빼고. 너 먹방 유튜버니? 아니 근데 김세아랑
저 스테이크.
저거 어떻게 잘라?
잠시만.
에? <laughs> 걸음걸이 왜 그럼? 따라라라딴. 정말 깨끗해요.
아니, 슬리퍼 어디냐고.
대빵 큰 캐리어를 챙겨왔고요.
야, 미친! 별로 먹어.
왜?
야, 사진 존나 잘 나와.
봤어.
야, 조명 레전드야.
아까 봤어. 지금 이제 씻고 바로 편의점을 갈 거예요.
에라나! 뭐라고? 문 열어달라고?
이지원!
이거 어디냐? 잘못 왔다.
마녀공장 오일 살 거예요.
다시
아!
이거 입술 모양이 마음에 안 들어.
안녕하세요.
어떡해?
라면을 먹고 있어요.
제 손톱.
김샤.
아, 방금 어려워.
방구 마렵대요.
누군지는 말 안 할게요.
김세아는 지금 오고 있어요.
아, 발가락 보인다고. 아, 너도 발가락 보인다.
이거 누구 거야?
난장판 난장판이다, 걔는.
이거 까줘. 그거 장시우 건데. 까주세요.
까주세요.
까주세요. 아, 진짜 어떡해.
먹지 말고 까달라고.
오늘의 OOTD는 흰색 블라우스에 플리츠 치마를 입었어요.
아, 나 양말이 개 이상해.
야, 니 오늘 이쁘네.
근데 양말이 이상해.
그래서 편의점 간다고 만다고. 제 머리 닿을 때까지 갔다 오자, 그럼.
그래, 그래. 난 돈이 진짜 없어서 좀만 써.
문 닫는다잉.
그리운 거 그대니까.
정성이 너무 비었다. 오늘 머리를 풀지 말지 고민이 정말 되거든요.
일부러 저기 좀 잘생긴 사람을 세워놓은
그런 거일 수도 있어.
얘네 존나 뚱뚱해. 내 국나라. 혓바닥 낼름거리지 마. 칵 뽑아버린다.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조용히 하라고. 제가 추위를 잘 타는 게 아니라 무스탕 입을 날씨예요, 오늘.
아니요. 아닌데요. 파스쿠찌?
맛있겠다.
저 케이크 맛있네. 아이스크림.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laughs> 자, 책이 이렇게 있어요. 책과 저. 그러니까 잘 맞는다는 소리죠? 저랑 책과는 엄청난 연관성이 있다. <laughs> 그 뭐 그런 뭐요? 아, 너, <laughs> 저리 가요.
아이.
똑 닮았어요.
여기 계시네요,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누구 거야?
김세하 거요. 유튜브예요.
아, 유튜브 주인장님. 주인장은 여기 계세요. 어디 있어요? 여기 있다.
꽈이!
에? 들라고. 너 고작 그런 애였어? 왜 그런 애였냐고.
찍어라 그냥 둘이.
얼굴 가려. 못생겼다.
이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양말 붙여놨잖아. 말해라. 이거 비밀로
조용히 해, 조용히 저 설명하잖아.
노이즈 캔슬링 낀 거 아니지?
버버지
우리 쓰자.
쭈구리 같아.
우리 번호 제일 빠른 사람?
전화 왔정.
다음 누구야?
문초원.
이지원. 아니
문초원. 박예람.
박예람.
아, 안 써, 안 써.
와, 내 이름 줬다가 문초 하나도.
나 연문.
동영상 연문.
새로?
아니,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TXT도 있다.
우리 두 번째.
한 글자씩 다 있네. 엄청 조그마네 이거는. 야, 읍, 음, 을, 은, 으. 안 써서 되게 잘 못. 야, 이걸 언제 찾냐? 아야, 어여, 우유, 우이. 아자, 차카, 아자, 차카.
쓰는 거랑 반대 방향으로 시작이잖아요.
헤이!
어머, 어머. 아니, 우리 이렇게 입었는데 이렇게 입으면 어떡해.
어색해.
안 돼. 아니, 이거 누가 걸어?
어디로 가야 돼?
저기로. 별로 안 추운데? 나만 안 추워? 야, 너네 짝꿍.
이채이 만난다고 이제 숙소에 와서 화장을 싹 다 지우고 다시 했어요.
너 오늘 찍은 게 훨씬 잘 나왔어, 어제보다. 오늘 찍은 거, 그게 더 내 스타일이야. 여기야. 그 티타워 존에 있어. 그냥 아예 밖으로 나와야 돼.
아, 진짜?
아니면 2층으로 통로가 있긴 한데 그 2존에 저는 오늘 얘를 보러 1시간을 걸어서 왔어요.
걸어서 안 왔잖아요.
걸었어.
아니? 별로야? 아니, 괜찮아. 아무렇게나 괜찮아.
열일 중.
나 지워버렸어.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대. 너무 짜증났어. Day one. 요! 아니, 멈춘 다리가 너무.
아, 일로 와. 근데 나 옷 좀 갈아입고 올게.
5개잖아.
젓가락.
김새수 거.
아까 한 개 있었는데?
엽떡.
엽떡 봉투 어딨어?
2개.
어? 야, 그러니까 하나가 부족하지.
하나가 부족하다며.
아니야, 원래 2개 왔었잖아. 근데 얘네가 더 받아왔잖아.
받아왔어? 그럼 있어야지. 어딘데? 야, 너 왜 이거 써? 어딨어? 어딨어?
엽떡 봉투 어딨어?
근데
근데 내가 생각하는 뿌링클이 모양이 좀 이상하네?
한 자리잖아.
아니.
근데 나도 약간 치킨 맛이 좀.
여수 거랑 달라.
그래, 동그래서 깜짝 놀랐어.
그 비에이치스 이상해.
박이란처럼.
중량 양념 겁나 많이.
Mistake.
6개 시키면 5개씩 먹을 수 있어.
맛있어요.
응.
양 적지 않아? 빵 맞나?
뭐야?
안 지웠어.
네.
이빨이 건강해야 오래 살아도 의미가 있어.
양세찬 게임 먼저 할 거야? 이지영 게임 먼저 할 거야?
야!
<laughs> 왜?
아니.
왜?
내가 바보야?
응. 아. 야. 야.
말을 해.
아, 너무 맛있다고.
먹으면은 내일은 배달시켜도 딱 좋은 거겠지?
내가 말했지. 닦으라고. 응.
맛있게 먹겠습니다.
바이.